세상을 보는 지식 채널입니다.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지난 일월 이십일 취임했습니다. 바이든 행정부의 다양한 움직임 중에서 오늘은 국제정치 측면을 중심으로 알아보겠습니다. 미국은 천구백삼십 년대 대공황 이후 최악의 경제위기에 직면했다고 평가되고 있는 가운데 바이든 대통령은 대내적으로는 중산층을 복원해야 하고 대외적으로는 떠오르는 중국을 견제하는 한편 동맹과의 경제적 연계와 이익을 강화하는 방향으로 리더십을 발휘해야 하는 과제를 가지고 출범하였습니다. 문제는 코로나로 인해 미국의 경제위기가 더욱 심화되었다는 점입니다. 이 때문에 바이든은 대선 승리 직후 코로나 바이러스 극복, 경제위기, 인종갈등, 기후위기 등 사 대 과제에 집중할 것이라고 언급한 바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바이든 대통령 취임 직후의 최우선 과제는 코로나 바이러스 극복과 미국 경제위기 극복 등 국내 문제 해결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이천백조 원에 달하는 코로나 관련 지원금 발표는 이러한 대응의 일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국제정치 측면에서 트럼프 대통령의 미국 우선주의에 대한 비판적인 시각을 가졌던 바이든 행정부는 동맹의 복원과 패권의 회복이라는 측면에서 조금은 결을 달리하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 이월 십구일 화상으로 열린 주요 칠 개국 정상회의와 뮌헨안보회의에 참석한 바이든 대통령의 연설에서 향후 정책의 단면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뮌헨안보회의 연설에서 동맹관계 복원을 제안하면서 민주주의 가치 공유를 동맹 정체성의 기준으로 삼고 동맹을 거래의 관점에서 보지 않겠다고 언급하였습니다. 이는 미국이 다자주의 외교 무대로 복귀한다는 것을 알리는 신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자리에서 바이든 대통령은 중국과 러시아를 권위주의 정권으로 콕 찍어 언급하면서 우리는 중국과의 장기적이며 전략적인 경쟁을 함께 준비해야 하며 그 경쟁은 치열할 것이라고 주장하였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지난 이월 사일 국무부를 방문한 자리에서 중국을 가장 심각한 경쟁자로 지칭하며 인권, 지식재산권, 글로벌 거버넌스에 대한 중국의 공격에 맞서겠다고 말했던 중국 견제 전략을 공식화한 것입니다. 특히 바이든 대통령은 국무부 방문 당시 국익에 맞는다면 중국과 협력할 준비가 돼 있다고도 했지만 미국 주도의 세계 질서에 도전하는 중국에 물러서지 않겠다는 뜻을 분명히 밝힌 바 있습니다. 따라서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 시절 날카로워진 미국과 중국의 대립각은 바이든 시대에도 쉽게 풀리지 않을 것이라는 전망의 무게가 실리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동맹의 책임을 돈으로 보여달라고 요구한다는 비판을 받아왔는데 바이든 대통령이 요구하는 동맹의 책임은 무엇일까요? 바이든 대통령은 취임 연설에서 동맹을 복원하고 다시 한번 세계에 관여할 것이라며 트럼프 시절 고립주의에서 벗어난 미국의 귀환을 선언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의 이런 언급을 보면 동맹의 재결집을 통해 중국에 맞서는 게 바이든 행정부의 기본 전략이 될 것이 분명해 보입니다. 따라서 대륙 세력 중국의 해양 진출을 견제하려는 자유롭고 열린 인도 태평양 전략도 다시 가다듬을 것으로 보입니다. 바이든의 동맹에 대한 언급은 앞으로 동맹으로서 책임을 다하라고 하는 요구로 보입니다. 중국 견제에 함께할 것으로 언급되는 인도 태평양 동맹에는 일본, 호주, 인도와 함께 우리나라도 당연히 해당하므로 바이든 행정부는 동북아시아 질서의 균형을 위해서는 한미동맹과 함께 한국, 미국, 일본 간의 삼각협력을 새롭게 다지려 할 것입니다. 일본의 언론들은 최근 바이든 행정부가 첫 네 개국 안보협의체, 즉 쿼드 정상회담을 온라인으로 개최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러한 추측을 공식화하듯 지난 이월 십팔일에는 미국, 일본, 호주와 인도 등 쿼드 참여국 외교장관 회의가 화상으로 개최되었습니다. 외교장관 회의로는 이번이 세 번째이지만 바이든 행정부 들어서 미국의 토니 블링컨 국무장관이 참석하는 첫 회의라는 점에서 관심을 끌었습니다. 바이든 행정부는 트럼프 전 대통령의 외교정책 기조를 대부분 부정하면서도 쿼드만큼은 유지하고 발전시키겠다는 의지를 내비칠 정도로 공을 들이고 있습니다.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하는 것은 현재 우리나라가 끼지 않은 새로운 협력 네트워크가 한반도를 둘러싸고 형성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미국, 일본, 인도, 호주의 사자안보 대화체인 쿼드 참여 여부, 화웨이 오 세대 통신장비를 비롯한 중국산 기술 제품 사용 제한에 참여 등 우리나라가 미국의 동맹으로서 책임을 보여줄 수 있는 것은 그리 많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부통령 시절인 이천십삼 년 우리나라를 방문하였을 당시 했던 말이 있습니다.
미국은 행동으로 옮기지 않을 말은 절대로 하지 않습니다. 미국 반대편에 베팅하는 것은 좋은 베팅이었던 적이 없습니다. 미국은 계속해서 한국에 베팅할 것입니다.
그의 말은 지금도 그대로 적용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한미동맹을 더욱 차원 높은 수준으로 업그레이드해야 합니다. 미국과 중국 간 경쟁의 틈바구니에서 이런저런 선택을 강요당하거나 유리함과 불리함을 저울질하기 전에 국익을 바탕으로 동맹관계를 재정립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급물살을 탄 한미방위비협정을 조기에 매듭짓고 미군 재배치 문제도 선제적으로 조율해야 하며 한미가 동시에 포괄적 점진적 환태평양 경제동반자 협정에 가입하는 문제도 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미국이 언급하는 인도양과 태평양 지역에서 중국이 의도하는 현상 변경 시도는 필연적으로 국익 충돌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경쟁적으로 마주 달리는 자동차의 어느 쪽에 탑승할 것인지 아니면 차를 타지 않고 방관만 할 것인지 선택해야 하는 상황이 도래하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트럼프 시절 고립주의에서 벗어나 미국의 귀환을 선언하면서 민주주의 가치 공유를 동맹 정체성의 기준으로 삼고 동맹을 거래의 관점에서 보지 않겠다고 언급하였습니다. 이러한 언급과 함께 인도양과 태평양 지역에서 중국이 의도하는 현상 변경 시도를 좌시하지 않겠다고 하는 것으로 보아 중국과의 경쟁은 더욱 격화될 가능성이 농후합니다. 이처럼 급변하는 동북아시아의 역학관계에서 우리는 일관된 원칙과 국익을 바탕으로 동맹관계를 재정립하고 이슈가 될 수 있는 다양한 사안들을 선제적으로 풀어나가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오늘은 지난 일월 이십일에 취임한 바이든 미국 대통령의 움직임 중에서 국제정치 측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